하나님을 향해서 미치는 것, 하나님을 위해서 미치는 것, 하나님 때문에 미치는 것, 여러분, 그것이 신앙입니다. 내가 하나님에게 미치지 않고 도대체 이 종이에 쓰여 있는 이 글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까? 우리는 미쳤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. 내가 하나님에 미치지 않고 어떻게 내 욕망을 버릴 수 있어요? 내가 하나님에 미치지 않고 어떻게 나를 부인합니까? 내가 하나님에 미치지 않고 어떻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내 삶의 목적으로 삼습니까? 미치지 않고는 하나님을 못 믿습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래, 나는 미쳤다. 하나님을 위해 미쳤다. 하나님을 위해 미치면 미칠수록 사람을 위해서 더 크게 쓰임받는 도구가 됩니다.